안녕하십니까, 낚시쟁이 주인입니다. 아, 오랜만에 포인트 영상, 네, 또 올라, 올려드리는데요. 어, 오늘은, 오늘은 이제 학암포, 워낙 유명한 곳이죠. 네, 학암포 포인트 설명해 드릴게요. 어, 오늘 일요일인데, 어, 사람 많아요. 네, 사람 많아요. 일단 주차 공간은 일단, 예, 오시면은 주말에는 좀 자리 잡기가 힘들어요. 입구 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주차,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 있고, 그 뒤편에 이제 해경 있고 화, 화장실 있는데, 어, 그쪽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쪽에도 지금 확보가 돼 있어요. 그리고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쓰레기, 예, 모아둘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가지고 오신 쓰레기는 여기다가, 예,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laughs> 여기 입구에 비치돼 있으니까 여기다 꼭 놓고 가세요. 자, 오늘 입구부터, 아우, 주말이라 사람 많습니다. 이제 천천히 걸어 들어가 볼게요.
남들은 못 잡는데 우리만 많이 잡아.
어, 방금 지나가신 분들 뭐 좀 잡으셨나 보네. 자, 쑥쑥 들어가서 여기 초입 쪽은, 음, 만조 야간대 광어나 우럭, 우럭 노릴 수가 있는데, 어, 그리고 쉽진 않아요. 네, 쉽진 않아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그늘막 텐트 설치, 야영 금지 확인하시고요. <clears throat> 어, 여기 그리고 가끔 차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 진짜 그거는 무개념이에요. 방파제에 웬만하면 차 가지고 들어가지 마세요. 그 방파제는 거의 이제 보시면 선주들 분들, 선주분들이 이제 뭐, 뭐 수리 장비라든가 아니면은 뭐 해산물 잡아온 거 내릴 때 쓰는 용도지, 사실 여기에서 그 차를 개인차 가지고 들어오시면 그건 진짜 민폐입니다. 예, 좀 약간 무개념적인 행동이니까 하지 마시고요. 아, 여기 내항은 뭘 잡으시나 <laughs> 궁금해요. 저도. 예, 저도 궁금해요. 자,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 지금 꺾이는 포인트 있죠? 요 자리부터 이제 포인트가 돼요. 예, 학암포, 학암포 포인트가 돼요. 자, 여기서 던지시면 들물 때에는, 들물 때에는 물이 좌측으로, 좌측으로 흐르고, 아, 우측으로, 우측으로 흐르고, 날물 때는 좌측으로 이렇게 돌아요. 참고하시고요. 그 여기 다닥다닥 붙어 있을 경우에 채비가 엉기는 경우가 일상 다반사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내항, 예, 보시면 이쪽 앞에 발판이 워낙 좋아가지고, 예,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clears throat> 어, 일단 지금 여기 이제 빨간 등대 포인트죠. 빨간 등대 포인트고, 이쪽 이제 들어오는 입구에 꺾이는 중앙 부분에 딱 중간부터 등대까지, 예, 중앙부터 등대까지 보시면은 여기부터 이제 제가 그 추천해드리는 장어 포인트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저쪽 발전소 저기 중앙에 보이는 이제 큰 굴뚝 있죠. 그쪽으로 던지시면 돼요. 최대한 한 오십 미터 정도권만 던지셔도 충분히 장어를 걸어낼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 중알에는 자리 잡기가 매우 힘들어요. 예. 자, 내양에 역시 많은 분들이 계세요. 어우, 쓰레기 봐. 담배꽁초부터 해가지고 채비까지 아주 많은 쓰레기가 바닥에 그냥 즐비해 있네요. 안타까워요. <clears throat> 음, 채비를 보니까 카드 채비를 하시네. 카드 채비. 딱 포인트는 여기에요, 여기. 예. 빨간 등대에서 등대 바라보고, 아, 등대라는 데 굴뚝, 굴뚝 바라보고 던지시면 돼요. 최대한 장타 삼십오에서 오십 미터까지만 던지셔도 충분히 장어 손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제가 이곳에서, 예, 직접, 직접 장어 걸어내는 모습 시간과 물때에 맞춰 가지고 한번 오도록 할게요. 어, 이상 낚시쟁이 주인이었고요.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새로운 좋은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아유, 저는 이게 발판 좋은 포인트만 찾아다 보니까 사실 포인트가 많이 없어. 저쪽 이제 갯바위, 갯바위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예전에 광어 루어 낚시할 때 많이 들어갔는데, 원래 뭐 잡으셨나 저기? <laughs> 내양에 잡을 게 없는데 대단한 분인데. 어, 그리고 지금 만조수인데, 어, 여기 아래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조심해야 돼. 예전에 여기서 방송하다가 핸드폰 지금 저기 고뿌리, 고뿌리에 지금 돌 살짝 떠 있는 보, 보이죠? 거기에 핸드폰, 제 핸드폰 하나 수장시켜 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게 물이 잠겨요, 안쪽에. 혹시나 그 루어 낚시나 찌낚시 하시는 분들 유의하세요. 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